애용이야. 올릴 영상이 없으니 나와서 재롱이라도 부려보거라. 왜 글로 가니? 뭐 하니? 올릴 영상이 없다, 애용아. 망했다, 우리 유튜브 지금. 빨리 재롱 부려, 애용이. <laughs> 개무섭네, 씨. 빨리 뭐라도 해, 애용이. 재롱 부려. 애용. 애용력 착취다, 이거. 애용력 착취. 아니, 언니랑 놀고 있었는데 엄마가 불렀다고 지금. 응, 알았어.
영상 찍어?
응. 애용이 애용력 착취하고 있어. 애용이가 재롱을 안 피워갖고 지금 올릴 영상이 없잖아. 으이? 차라리 편집을 빡세게 하더라도 영상을 길게 찍어서 뭐라도 건져내는 것이. <laughs> 뭐하니? 오, 싸가지. 애용이 은밀한 취향, 쉣.